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단 한 사람이라도 속거나 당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방송을 해드립니다. 자, 무슨 내용일까요? 제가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요. 또 그분은 어디 좀 이렇게 의논하거나 알아볼 데가 없어서 저에게 전화를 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또 자초지종 이야기를 듣고서 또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려운 시기죠. 그리고 지금 힘든 시기면서 또 사람들의 마음을 쉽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시기도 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과 접촉이 되었을 때에 금전을 요구하는 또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있다는 것을 제가 직접 전화로 듣고서는 방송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모든 사람, 모든 팬이 다 공지를 알고 또 모든 팬이 다 어떤 의논할 사람이 있거나 또 모든 팬이 다 뭐 공카에 가입되어 있거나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 문제가 없는데, 어쨌든 이제 이 공카 가입되지 않은 분들도 계시고 또 공지를 못 읽고 못 듣는 분들도 계시고 또 주변에 의논하기 어려운, 의논할 만한 사람이 없는 이런 분들도 계신 것이 이제 현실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분 같은 경우는요, 이 페이스북에 김호중 가수 얼굴을 딱 이제 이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름도 김호중 이렇게 딱 이 써놓는 이런 경우들이 이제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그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진짜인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죠. 또는 당사자가 아닐지라도 또 팬이 김호중 가수를 좋아해서 그렇게 하는 줄을 알고 또 팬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댓글을 쓰다가 그 다음에 또 메신저 주고받고 또 메신저에서 또 카톡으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넘어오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면서 마지막에는 지금 어려운 시기고 그런데 좀 돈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이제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전화 주신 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돈을 보내지는 않았고요. 돈을 요구하는 그 지점까지 갔을 때 이게 맞나 안 맞나 싶어서 저에게 이제 전화를 주셨고, 제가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절대로 김호중 가수는 채팅하지 않는다. 카톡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채팅하지 않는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돈을 요구하지 않는다. 돈을 요구하면 무조건 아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분이 잘 이해를 하고 이제 전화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면서 정리를 하면요. 우선 이제 이 팬들과 쉽게 접촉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페이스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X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이제 트위터라고 그랬죠. 트위터 이름이 X, 이렇게 영어로 X, 트위터 이름이 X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그 다음에 이 트위터, 즉 X, 이런 것들은 채팅이라든지 또 DM, direct message의 약자인 DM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서로 이제 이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또 X 이런 것 할 때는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자, 거기에 김호중 가수 사진을 딱 올려놨다라고 해서 그것이 김호중 가수 자신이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것이 또한 뭐 팬이다, 이렇게 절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김호중 가수 이름을, 김호중 가수 사진을 딱 올려놓고 밑에는 뭐 코스모스 한다든지, 또 김호중 사진을 딱 올려놓고 밑에는 가을바람 한다든지 이렇게 해놓으면 그것은 좀 팬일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름을 한글로 김호중, 또 영어로 KIMHOJOONG, 영어로 이 김호중 이름을 딱 써놓으면 그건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글로 김호중 이름을 쓰거나 영어로 김호중 이름을 쓰는 것은 사실 계정 사칭 또는 이제 다른 김호중 가수를 사칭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그냥 아예 쳐다보지도 말고 관계하지도 말고 그렇게 하는 것이 맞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김호중 사진을 올려놓고 밑에는 뭐 우주 끝까지, 어쨌든 김호중 이름이 아닌 것을 올려놨을 때에도 뭐 팬일 수 있으니까 만약에 이렇게 내가 채팅을 주고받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거기에서 만일 뭐 어떻게 돕기 위해서, 뭐를 하기 위해서 금전을 요구하거나 돈을 요구하는 이런 표현이 조금이라도 나오면 그건 다 가짜고 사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거기에 응해서는 안 되겠고요.
자, 왜냐하면 지금 이제 어려운 시기고 힘든 시기고, 그러니까 뭔가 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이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때 혹 하고 넘어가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뭐를 하려면, 어떻게 뭐를 도우려면, 또 어떤 것을 또 이렇게 이제 내가 해주려면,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넘어가기가 쉬운데요. 자, 그래서 단 한 분이라도 당하는 일이 없고 속는 일이 없도록 김호중 이름을 사칭하거나 김호중 팬을 사칭해서 돈을 요구하는 것은 무조건 가짜고 허위라는 것, 사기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고요. 또 9월 30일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지금으로서는 9월 30일 결심 공판과 9월 30일 보석 심사를 함께 하는데, 우선 1순위는 9월 30일에 보석 심사에서 허가가 나서 보석이 되고, 즉 풀려나고 불구속 상태에서 10월을 집에서 좀 편안하게 보내면서 준비를 하고, 그리고 9월 30일에 결심 공판 이어서 10월 말경에 선고 공판이 납니다. 그 10월 말에 아주 좋은 결과, 최대의 결과가, 최선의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 가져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